창세기 16장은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이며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사라의 계획. 사라는 아이가 없어서 매우 슬퍼해요. 그래서 그녀는 남편 아브람에게 자신의 시녀 하갈과 아이를 가지라고 제안해요. 하갈과 아브람. 아브람은 사라의 말을 듣고 하갈과 함께 아이를 가지게 돼요. 하갈은 임신하고 나서 사라에게 조금 건방져져요. 사라와 하갈의 갈등. 사라는 하갈이 건방진 태도를 보이자 화를 냈고 하갈은 두려워서 도망쳐 나가요. 하나님의 메시지. 하갈이 도망친 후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하갈에게 돌아가라고 말해요. 천사는 하갈의 아들이 많은 후손을 가질 거라고 약속해요. 하갈은 아들의 이름을 하나님은 드리신다의 의미를 갖고 있는 이스마엘로 지어요. 이 이야기는 사라의 계획, 하갈과 사라 사이의 갈등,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과 약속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하갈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그녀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큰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창세기 17장은 아브람의 언약에 관한 이야기이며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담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 아브람은 이제 99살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많은 나라의 아버지가 될 거라고 하세요. 새 이름. 하나님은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그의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세요. 아브라함은 많은 나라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언약의 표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이 하나님을 따르는 표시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하세요. 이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특별한 약속, 언약의 표시예요. 새로운 약속. 하나님은 사라가 아들을 낳을 거라고 약속하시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으라고 하세요. 아브라함은 처음에는 믿기 어려워 웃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아브라함의 순종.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과 가족에게 할례를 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켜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약속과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특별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요.
창세기 18장은 아브라함의 손님에 관한 이야기이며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특별한 손님들. 하루는 아브라함이 집 앞에 앉아 있었어요. 갑자기 세 명의 손님들이 나타났어요. 아브라함은 그들을 환대하기 위해 빨리 움직여 음식과 물을 준비했어요. 좋은 소식. 손님들 중 하나는 사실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은 사라가 다음 해에 아들을 낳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라는 이 말을 듣고 웃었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대화. 손님들이 떠난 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 도시를 멸망시키려는 계획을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그 도시에 의인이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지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협상. 아브라함은 만약 그 도시에 의인이 50명, 40명, 30명, 20명, 심지어 10명만 있어도 그 도시를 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아들이셨어요. 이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친절과 환대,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를 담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용기 있게 자신의 생각을 말했어요. 창세기 19장은 소돔과 고모라에 관한 이야기이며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담고 있어요. 롯의 손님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 도시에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두 명의 천사들이 소돔으로 왔고 롯은 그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도시 사람들의 나쁜 행동. 소돔 사람들이 롯의 집 앞에 모여서 나쁜 일을 하려고 했어요. 롯은 손님들을 보호하려고 했지만 사람들은 듣지 않았어요. 도망칠 때 천사들은 롯과 그의 가족에게 소돔을 떠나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롯과 그의 가족을 도시 밖으로 이끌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롯과 그의 가족이 도망치는 동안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에 불과 유황을 비처럼 내려 도시를 멸망시켰어요. 롯의 아내. 하나님은 롯의 가족에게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봤고 소금 기둥이 되었어요. 롯과 그의 딸들. 롯과 그의 딸들은 살아남아 산속으로 도망쳤어요. 그들은 두려움에 살았고 나중에는 그들만의 가족을 이루게 됐어요.
이 이야기는 롯의 손님 환대, 소돔 사람들의 나쁜 행동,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롯과 그의 가족의 도망과 살아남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창세기 20장은 아브라함과 아비멜렉 왕과의 이야기이며 다음과 같은 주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거짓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게랄라는 곳으로 여행을 갔어요. 거기에서 아브라함은 사라가 자신의 아내라는 것을 숨기고 그녀가 자신의 여동생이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아비멜렉 왕. 게랄의 왕인 아비멜렉은 사라를 보고 그녀가 아름답다고 생각해 자신의 궁전으로 데려갔어요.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은 꿈속에서 아비멜렉에게 사라가 아브라함의 아내라는 것을 알려주고 그녀를 돌려보내라고 경고하셨어요. 아비멜렉의 대응. 아비멜렉은 깜짝 놀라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어요. 그는 아브라함에게 왜 그런 거짓말을 했는지 물었고 아브라함은 자신이 무서워서 그랬다고 설명했어요. 아브라함의 기도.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양, 소, 종들을 주고 사라에게 돈도 줬어요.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을 위해 기도했고 하나님은 아비멜렉의 가족을 축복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두려움, 거짓말의 결과, 하나님의 보호, 그리고 용서와 기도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16장부터 20장까지의 교훈은 인내와 믿음에 관한 것이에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인내와 믿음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는 것을 배워요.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줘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오랜 기다림 끝에 아이를 얻었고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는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줘요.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믿음을 유지하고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줘요. 지금까지 창세기 16장부터 20장까지의 이야기를 아이들도 재밌게 들을 수 있도록 풀어서 낭독해드렸어요. 이어서 창세기 21장부터 25장까지의 이야기를 함께 감상해 보세요.